중보기도의 시간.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사도행전 27장 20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9월 첫 번째 월요일 오후 중보기도 시간을 진행하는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중보기도 시간은 우리의 삶의 현장인 미국 사회와 우리의 조국인 한국을 위해, 그리고 이런 이민 사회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항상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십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13-365-1190으로 전화해 주시거나 카톡 미주 복음방송으로 검색하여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모든 청취자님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먼저 미주복음방송과 방송 선교를 위하여 후원해 주신 후원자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벌써 이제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9월로 접어들어 하나님 앞에 오늘 이 9월 첫째 월요일 오후 중보기도 시간을 아버지 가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국가적으로 노동절로 그동안 아버지 하나님 수고했던 모든 분들, 하나님 국가적인 연휴로서 쉬는 그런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쉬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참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고, 혹시 또한 이날 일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오늘 이 일들을 잘 감당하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무엇보다도 영적인 싸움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미주복음방송을 32년 전에 세워주셔서 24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증거하며 오늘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이영선 사장님, 또한 모든 스태프진들, 방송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축복 또한 역사하심을 인도함을 받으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미주복음방송 축복하여 주셔서 10월 6일 공개 헌금의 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1년에 한 차례 2023년도 이 공개 헌금 날을 통하여 하나님 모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마음을 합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헌금함을 통하여 하나님이여, 이 마지막 때에 이 방송 선교가 더욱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펼쳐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준비하는 모든 하나님 아버지 스태프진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 헌금을 하려고 준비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 마음의 문을 열게 하시고 또 준비하게 하시고 기쁘고 즐겁게 10월 6일 공개 헌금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또한 10월 20 아버지 하나님 21일 이틀 동안 아버지 하나님 한인교회 발달장애 컨퍼런스가 하나님 미주복음방송과 온누리교회 ANSA 온누리교회가 합쳐서 아버지 연합해서 귀한 이 컨퍼런스를 개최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올해는 미주 아버지 주류교회도 같이 참여하여 귀한 이 사역을 감당하려고 하오니 하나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이 장애인을 위한 발달 장애 컨퍼런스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돌리며 또한 발달 장애로 인하여 어렵고 힘든 모든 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과 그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할아버지 하나님 방송 선교 또한 아버지 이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시는 모든 중보 기도자들, 오늘 방송을 같이 들으면서 기도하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 함께 하셔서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앞에 구하라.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오늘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특별히 이 노동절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일하시는 모든 분들 또한 여행이나 쉬시는 모든 분들에게 참다운 주님의 안식과 평안이 있어서 새로운 힘을 얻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노동절이네요. 여행하신 분들 잘 여행들 하시고 돌아오시길 바라고, 또 집에서 쉬시는 분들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쉬시고 또 내일부터 일할 때 또 새로운 힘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 이 시간에 일하고 계시는 분들 하나님이 힘주셔서 기쁨으로 또 일을 잘 감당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중보기도 시간을 통하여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먼저 우리 차세대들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풍랑 가운데 사명을 찾는 차세대들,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차세대들 또 자녀들 위해서 오늘 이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차세대들뿐만 아니라 우리 믿음의 모든 동역자님들도 오늘 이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여러 가지 풍랑을 만나죠. 생각지 아니한 풍랑을 만남으로 인하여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많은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병으로 인한 풍랑, 또는 경제적인 풍랑, 또는 관계의 풍랑, 자녀의 문제 풍랑, 또는 여러 가지 생각지 아니했던 여러 가지 손해와 어려움과 고통, 이와 같은 많은 풍랑들이 올 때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런 풍랑을 나에게 와야 되는가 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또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다 보면 물론 여러 가지 뜻이 있어서 지만은 어쨌든 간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풍랑이 온다는 그 사실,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하고 못하고 상관없이 인생을 살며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풍랑이 오는구나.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받아들이고 이 풍랑을 만났을 때 먼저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혹 살지 않았던 것은 없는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이켜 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한 이런 풍랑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 그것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될 줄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그가 재판을 받을 때 우리 주님께서 내가 예루살렘에서도 증언했던 것처럼 로마에서도 나에 대해서 증언할 것이다 하고 그런 사명을 주셨는데 그가 로마로 가다가 풍랑을 만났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 내가 로마에 가는데 왜 이런 풍랑을 만나서 죽게 됩니까? 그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나갈 때 우리 주님으로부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로마에 가서 가이사 앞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너의 속한 모든 사람들을 다 너에게 붙여주실 것이라는 그와 같은 약속의 말씀을 갖게 됨으로 인하여 그 풍랑을 이겨내는, 또한 그 풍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귀한 일들을 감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풍랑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바울에게 그저 죄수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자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는 그 증인으로서의 그 사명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청소년들 또 우리 믿음의 동역자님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풍랑을 만나지만 두려워하고 원망하고 낙심하지 말고 이 풍랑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이 주신 사명 붙잡고 있으면 그 모든 풍랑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그 풍랑을 이겨나갈 수 있고 그 풍랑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게끔 하신다는 사실, 이것을 믿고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들을 묵상할 때 묵상시를 씁니다. 그전에는 우리 방송할 때 묵상시를 가끔가다 썼는데 요새는 그 묵상시들을 잘 발표하지 않았는데 오늘 잠깐 묵상시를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부흥운동과 풍랑. 바울은 로마를 가다 풍랑 만나게 된다. 부흥을 위해 힘써도 풍랑 있음 알아라. 풍랑을 있게 될 때에 사명을 확인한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믿는다. 사명에 있는 자 통해 주의 뜻을 이룬다. 풍랑을 통해 합력해 부흥 역사 이룬다. 풍랑이 있다 해도 부흥은 계속된다. 오늘 여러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풍랑이 일어나도 이 풍랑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 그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 풍랑을 감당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풍랑을 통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의 뜻 가운데서 승리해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차세대들 자녀들 위하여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인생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풍랑을 만날 때 좌절하거나 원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풍랑을 만났을 때 그 풍랑을 먼저 받아들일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그 풍랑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은 없는지 점검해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점검할 수 있도록 확인할 수 있도록 은혜 주옵소서. 우리 인생을 살아나갈 때 하나님이 주신 사명 가지고 나가는 자는 풍랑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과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우리 차세대 자녀들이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유럽의 교회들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게 될 때 점점 그 교회들이 약해질 수밖에 없고 그 촛대가 옮겨진다는 그와 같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주어진 사명, 하나님 아버지 붙잡고 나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 이 사실 믿고 오늘도 주어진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는 귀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차세대들 자녀들에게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먼저 우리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익명의 청취자님께서 기도 부탁해 오셨는데요. 친구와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Elementary school 4학년인 아이가 태어날 때 뇌 손상이 있어서 발달 장애를 겪고 있고 뇌 손상으로 인해 간질 증상이 있습니다. 팔마비도 자주 와서 재활을 꾸준히 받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 간질 때문에 발작이 잦고 자주 쓰러져서 병원을 입원하기 일쑤인데 제발 간질이 하루속히 잡히고 학교에서도 친구 없이 지내는 편인데 좋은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아픈 아이를 위하여 모든 걸 내려놓고 아이에게 집중하는 친구의 영적 육적 건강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 부탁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청취자 최사모님 기도 제목, 지인 권사님의 손자 예레미야 1살 반 자폐 증상으로 지금 9살 됐는데 상태가 많이 심각합니다. 여러분이 함께 기도해 주셔서 상태가 좋아지고 또 나빠지고 이렇게 반복되는데 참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 부탁해 오셨습니다. 시문이 청취자님께서 몬트크리올 양로병원 위해서 기도 부탁해 왔고요. 또 아프신 분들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성덕 권사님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90 넘으신 우리 권사님, 김창수 이사님 권사님이신데 제대로 이제 식사를 제대로 못 하시고 계신데 식사 잘 할 수 있도록 또 건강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권영호 우리 형제님, 집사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태어나셨습니다. 박정만 형제님, 또 이혁숙 권사님, 최영림 형제님, 또 김혜숙 집사님, 강병원 형제님, 우리 김덕희 집사님 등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하실 분들 위하여 기도하고, 오늘 이 시간에 먼저 우리 모든 아프신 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먼저 치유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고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능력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주여 도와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예수 권세, 예수 능력으로 주여 오늘 이 시간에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채찍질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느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질 때 우리의 병을 이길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아프신 모든 분들 오늘 이 시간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중보기도 시간을 통하여 아프신 분들 위하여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질병들에서부터 저희들이 해방되게 하시고 모든 질병들에서부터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임하게 도와 주옵소서. 성령의 불이, 치유의 불이, 능력의 불이 오늘 이 시간에 임하게 도와 주옵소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채찍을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이 시간에 믿어지게 주여 도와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머리가 아프신 분들 있습니까? 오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머리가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눈의 질병, 코의 질병, 아버지 입의 질병, 아버지 근육의, 아버지 피부의 모든 질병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폐의 모든 질병들, 그 폐가 아버지 하나님 손상되지 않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위와 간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또 장과 또는 피의 모든 아버지 그 연약하게 하는 나약하게 하는 모든 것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관절의 모든 질병들이 낫게 하여 주시고 근육의 질병들이 낫게 하여 주시고 암의 질병들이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그 믿음대로 낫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중보기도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중보기도 시간, 치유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 살아계신 예수님이 오늘 이 시간에 믿음으로 가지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안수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건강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기 기운이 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COVID 증상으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그 증상들이 낫게 하시고 정신적인 질병들이 낫게 하시고 영적인 질병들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주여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말씀으로 하나님이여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여 저희의 몸과 마음과 생각이 건전하게 하시고 건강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새로운 창조의 놀라운 능력들이 일어나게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옵기는 하나님 아버지 참 elementary school 4학년인 어린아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태어날 때 하나님 아버지 발달장애로 인하여 뇌손상으로 간질 증상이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간질 증상이 나음을 입을지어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건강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예레미야 아버지 손자 하나님의 자폐 증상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깨끗하게 나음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몬트클레어 병원에서 아버지 계신 모든 아버지 하나님 분들 한 분 한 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허옥미, 김영화, 김선미, 오예수 어머니에게 주님의 생각과 마음을 갖게 하여 주셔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유재식, 유계식, 또 고승일, 이재식, 이혜정 장로님, 박장훈 아버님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끝까지 믿고 볼 수 있게 하시고 같이 일하시는 임정혜, 김경수, 서래경, 심은희, 이정윤 권사님, 스테라 선생님, 하나님이여 맡은 사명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홍성덕 권사님 하나님이여 강건케 하시고 아버지여 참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녀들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사명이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소망 가지고 정말로 맡은 사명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권영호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퇴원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머지 아버지 하나님 치유하는 모든 가정을 하나님 지켜 주옵소서. 박정남 형제님 하나님이여 암이 재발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더욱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새로운 힘과 능력으로 더욱 충성된 일꾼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형제님 되게 도와 주옵소서. 이호숙 권사님 암치료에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 치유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최영엽 형제님 하나님이 치유하여 주시고 그 마음에 평안해 주시고 기쁨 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김혜숙 집사님 아버지 그 허리 아픈 것 낫게 하시고 모든 질병들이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강병원 형제님 하나님이여 그 마비 증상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풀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도와주옵소서. 김덕기 집사님 그 고관절 아버지 정말 아버지 회복시켜 주시고 마음에 믿음을 주시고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모든 질병, 모든 아버지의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는, 건강해지는, 새로워지는 인생의 풍랑을 만나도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익명으로 또 기도 제목 하여 오신 분이 있네요. 위해서 그 관계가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했고 또 취업 문제 때문에 기도 부탁해 오신 분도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취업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우크라이나의 교회 사역하시는 서정승 강미연 우리 선교사님, 가나의 이용학 최애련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단절과 어려움을 겪어서 기도 부탁하는 우리 귀한 무명의 청취자님 속에 하나님 함께 하셔서 모든 관계를 주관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관계 속에서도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취업 신청을 기다리고 있고 비자 문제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우리 귀한 무명의 청취자님, 하나님 참 이 비자 문제 또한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그 일하는 그 길들을 하나님께서 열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가나의 이용학 최애련 선교사님, 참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9월 29일에 탕세가에서 콩스칼 지역 복음화 성경 캠프를 진행 중인데, 인원이 1000명 마라나타라는 주제로 준비하고 있사오니 그 컨퍼런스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우크라이나에서 수고하시는 서정승 강미연 선교사님 그 사역에 하나님 함께 하셔서 그 어려운 사역 가운데서도 더욱 우크라이나 전쟁의 빠른 종식과 일상 회복의 질서가 유지되게 하시고, 우베 지스카와 가츠비케 두 곳의 교회를 개척했는데 그 교회 개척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노동절을 맞이하여 우리 미국 전역에 아버지 노동자들 또 일하시는 모든 분들 또 쉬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께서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롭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라옵고 원하기는 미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한국을 축복하여 주시며 또한 전 세계에 흩어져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는 동안에 벌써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였습니다. 기술의 이수영 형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